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선입니다. 오늘은 2021 대학야구입시 수정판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는 코로나19 사태의 장기화로 인하여 우리 학생 야구계가 많은 혼란이 일어났습니다. 비록 야구계뿐만 아니라 우리 체육특기자 학부모들의 마음을 애타게 만들었죠. 그래도 우리 야구협회가 올해는 많이 부단한 노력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오늘 녹화 날이 9월 8일 오후입니다. 그 일정, 전반기 재편성 일정을 보면서 그래도 우리 다른 종목은 많은 혼란이 있는데 우리 대한야구 소프트볼 협회의 관계자들의 그 노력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이 점 감사함을 전하고자 합니다. 올해는 코로나19 사태의 장기화로 인하여 그 우리 학생부의 작성 일자가 또 변했고 우리 수능 일자도 많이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학생부 작성 마감일이 8월 31일에서 9월 16일로 변경이 됐다는 거. 그리고 수능의 시행 날짜는 12월 3일이고 수시 원수 접수기간, 우리 이제 체육특기자 학생 야구 선수들의 해당 사항이죠. 9월 23일부터 9월 28일까지. 그 다음에 수시 합격자 발표는 12월 27일까지 일괄 발표가 한다는 거. 근데 대부분의 체육특기자는 또 전에도 발표할 수가 있고요. 이러한 내용들입니다. 자, 그래서 올해는 그 며칠 전까지 요강들이 좀 우리 대교협회에서 얘기했던 내용들을 일반 대학교에서 많이 좀 그 요강에 대한 변경한 게 있는데, 일단 연세대학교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세대학 같은 경우에는 면접할 때 그 동영상으로 업로드를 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방식은 그 1차 합격 된 친구들한테 이제 합격자 발표를 했는데, 그리고 면접을 보러 갔었는데, 올해는 예전에는 그냥 그 면접 볼 때 대면 면접을 했는데 연세대만큼은 동영상으로 업로드 한다는 내용들, 그리고 그 경기 실적 9월 29일까지에 대한 내용까지의 실적을 반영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건국대학교는 그 코로나19로 인하여 그 출석 점수, 그 다음에 2단계, 8번 사항에 있는 2단계에 있는 출석 반영 방법에 대해서 출석 점수는 모두 만점을 처리한다는 점입니다. 동국대입니다. 동국대 같은 경우에는 그 야구 종목에서 투수 통산을 15이닝 이상에서 13이닝으로 변경이 되었다는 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왕중왕전 진출에 대한 걸 삭제를 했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요 점에 대해서는 아마 학교 입학처에 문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동국대 같은 경우에는 주말리그를 하고, 그 다음에 예전 같으면 왕중왕전 통과 점수 16강 등급 갖고서 합산을 했는데, 올해 같은 경우 왕중왕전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되면 황금사자기하고 청룡기 대회의 실적을 인정해 주는지 안 해주는지 이 그 점에 대해서는 좀 입학처에 물어보는 거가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타제 최고 점수가 타석수가 100타석 이상에서 80타석으로 이제 하향 조정이 됐다는 점. 그 다음에 예전에는 10배수로 했는데 7배수로 하향 조정이 됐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동국대 같은 경우에는 왕중왕전에 그 제외된 내용에 대해서 꼭 입학처에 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경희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변경된 사항 같은 경우에는 그 예전에는 올해 같은 경우에 2020 개인상만 인정을 해줬는데, 올해 변경 후의 내용은 2019부터 2020년까지의 개인상, 그 요강에 맞추는 뭐 종목마에 맞는 개인상을 인정해 준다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비교과 부분 출석 봉사 정도는 점수는 코로나19 사태로 인하여 일괄 만점 처리를 한다는 내용입니다. 성균관대학교도 좀 변경이 있는데, 그 실기 종목에서 1000m는 제외를 한다는 거, 뭐 그 점은 알아두셔야 될 것 같고요. 근데 단국대 같은 경우에는 그 원서 마감 일자가 실적이죠. 그거를 9월 28일로 돼 있었는데 10월 22일까지의 실적만을 인정해 준다는 거. 그러니까 한 달 정도를 좀 늘려줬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체육특기자 경기 실적 제출 기한, 그게 29일 17시까지였었는데, 이 변경된 거는 2020년 10월 23일 17시까지라고 변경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항에서 그 단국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투수 가산점 및 포지션 확인서라고 있다고 합니다. 요 점에 대해서도 단국대 입학처에 상세하게 물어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중앙대학교도 이제 마찬가지죠. 지난번에 예전에는 8월 말까지 성적을 인정을 해줬는데, 이번에는 2020년 9월 22일까지의 경기 하나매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달 정도 미뤄졌다는 얘기죠. 다음은 인하대입니다. 인하대는 변경 전에는 2020년 3월 1일부터 9월 21일까지 인정기간, 서류를 인정기간이었었는데, 고객 2020년 3월 1일부터 9월 28일까지의 경기 실적을 인정해 준다는 내용입니다. 두 번째, 심사년도, 그러니까 작년도죠. 작년도 3월 1일부터, 2019년 3월 1일부터 2020년 2월 말까지. 그러니까 인하대 같은 경우에는 주말리그 실적은 인정치 않습니다. 그래서 전년도와 올해 것까지에 대한 전국대회 실적만을 인정해 준다는 점을 유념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동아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올해 많은 제도를 많이 개선을 했는데, 중요한 건 16강이 폐지가 됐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올해는 16강 이내의 선수로서 선발을 하기로 했었는데, 특기자하고 준특기자 모든 항목에 다 16강 제도는 없어졌다는 점. 동의대입니다. 동의대는 요번에 제가 체크하면서 좀 여기도 변경사항이 있는데 수정 전하고 수정 후로 나와 있습니다. 이게 9월 4일 때에 올려놓은 건데 제가 좀 보면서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있어요. 이거는 동의대한테는 꼭 체크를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2번 사항입니다. 2번 사항에서 주말리그 2020년도 고교 주말리그 및 전국대 합산 기록이 변경 전에는 투수 25이닝 이상 방어율 4 이하인 자, 30이닝 이상 방어율 4.30 이상 이하인 자로 돼 있는데, 변경 후는 25이닝 이상 방어율이 3으로 돼 있어요. 그 다음에 35이닝 이상, 그 다음에 방어율이 4, 2 인자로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변경 전에 야수 포수는 60타석 이상, 타율이 2할 8푼 이상인 자 이렇게 됐는데, 변경 수정 후에는 야수 포수가 65타석 이상, 방어율 3할 이상인 자로 되어 있습니다. 요 점은 변경 전하고 변경 후가 좀 바뀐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점에 대해서는 동의대 입학처 꼭 한번 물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요강이 좀 뭐 제가 체크를 잘못한 건지 변경 전이 좀 높아야 타이트해야 되는데 어때 방어율이 더 낮아졌어요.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는 알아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고대에 대한 부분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대는 뭐 변경된 사항은 없는데 많은 학부모님들이 저한테 질문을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내용상에 보게 되면 전국 규모대회에 참가하여 16강 이내에 입상한 팀의 선수로서 타자는 1개 학년 동안의 출전 경기수가 소속팀 해당 연도 출전 경기수의 60% 이상 출전한 선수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좋습니다. 근데 많은 학부모님들이 이 16강이 당연히 연도의 16강인지 아니면 3년간의 16강인지 이런 걸 여쭤보세요. 그래서 어떤 학부모님이 고대 입학처에 여쭤봤던 분들이 있었는데 뭐 하나만 들어도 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신 적이 있나 봐요. 그러니까 이 점 또한 대부분 제가 있는 내용들은 여기 요강에 대한 내용에다가 약간 이해를 살펴갖고 말씀을 드리는데, 모든 저 빠진 부분이 있다면 자기가 생각할 때 이해가 안 간 부분이 있다 그러면 뭐든지 소속 대학 입학처에 문의하시는 게 정답일 듯 합니다. 그리고 고대 관계자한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문구를 만드시면요, 대부분들 학부모님들이 해당 연도를 보세요. 뭐 제가 무지해서 그런지 몰라도 이렇게 액면을 하면 어떻게 보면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앞으로 요강을 만드실 때 또 어느 대학 같은 경우에 주말리그 8강이라고 돼 있는데 그 5년 동안 아직까지 문구 하나 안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주말리그 8강 안 된 팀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요강을 만드실 때 꼼꼼하게 디테일하게 좀 정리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올해 입시 요강의 방송을 다 마치면서 하나만 여러분들께 하나만 말씀드리도록 하죠. 그 입시 대부분들 뭐 체육특기자에 대해 뭐 컨설팅 하는데 저는 5년 동안 하면서 컨설팅 의미는 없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그 자세한 요강을 보시고, 아니 내 아들의 그 입시를 하기 위함인데 어떻게 남의 그 저기 입시 요강을 베껴갖고 복사해서 생각합니까? 모든 거 일정은요, 입학처의 그 내용에 대한 내용들 다 복사하고 뜨시고 공부를 좀 하셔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물론 부모님들이 운동장 따라 고생한 거 많이 하시지만 뭐 타율이나 뭐 이렇게 실적의 부분들에 대한 것도 많이 차지하겠지만 기본 정도로 그 입시 요강에 대한 부분들은 대학 입학처에 있는 내용을 꼼꼼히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왜 컨설팅에 의미가 없다는 생각을 하냐면, 여기에 이제 몇 년 전부터 학적부에 있는 내신 반영, 그 다음에 정성평가 뭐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또 바뀌는 부분들이 많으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속시원하게 그 내용을 디테일하게, 전 몇 개 대학은 알고 있지만 그게 우리 18개 대학 충분히 다 알고 있다면 그 컨설팅은 가능해요. 근데 그렇지 않고 뭐 엑셀 작업에서 툭툭 해갖고 얘기한다는 자체는 그건 컨설팅의 의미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만약 부모님들이 이제 야구 입시에 대한 원서는 다 넣고 이제 몇 개, 한 합격자 발표 대부분 3분의 2 이상은 탈락을 하잖아요. 그래서 많은 학부모님들이 이제 문의사항이 많은데, 저한테 만약에 이러한 부분들 야구 쪽이 많이 알고 솔직하게 자기 아들의 인생 상담이라든가 다른 분야 쪽으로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상담이라면 뭐 기꺼이 제가 그런 제 노하우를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분야의 쪽으로 이제 야구 쪽이 아닌 다른 쪽으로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우리가 그동안 제가 10여 년 동안 우리 연구실을 운영하면서 그동안 체육 입시 그 피스톤이라 하고 학원이라 해서 학원과 체대 입시 학원하고 그때 제휴를 맺었어요. 그래서 저 또한 이 피스톤 같은 체육학원은 상당히 그 수준이 높은 학원이에요. 그래서 그쪽에서 제가 많은 노하우를 많이 전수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그 체대, 체육특기자가 아닌 체대 입시에 관한 문제들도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저희 연구소에 오셔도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것 떠나서 유학이나 다른 분야, 체대도 아니고 이제 공부를 하고 싶다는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아낌없이 제가 갖고 있는 노하우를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코로나19로 인해 갖고 변수가 너무 심각한 변수가 있었습니다. 그동안 우리 학생 야구 선수를 비롯한 많은 체육 관계자, 그다음 야구 관계자, 그리고 이 시간에도 기도를 하고 계시는 우리 학부모님들 많은 고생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말리그가 2주 남았네요. 어쨌든 간에 이 기간 동안 우리 아이들 미련 없이 후회 없는 일정을 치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그리고 우리 학생 야구 선수들, 학부모님들, 우리 고3 학부모님들 고생 많으셨어요. 마지막 기회에 그래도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꿋꿋하게 응원의 소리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영선의 성동원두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